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단기적인 시각과 단편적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요요 없이 지속이 되는 다이어트 방식에 대해 갈피를 잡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지식과 사고방식에 대한 포인트 19가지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만에 3kg 혹은 한 달 만에 10kg 감량, 밀가루 없이 한 달 살기, 저칼로리 식단, 디톡스 등 빠른 결과를 추구하는 자극적인 다이어트 방식에 손을 대고 싶을 때마다, 혹은 건강한 다이어트를 향해 나아가고 있지만 자극적인 타인의 컨텐츠를 보며 이 길이 맞는지 흔들릴 때마다 이 영상을 등대같이 활용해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살은 빼는 게 아니라 빠지는 것이다. 두 번째, 감량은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지가 되는지가 중요하다. 세 번째, 하루 총 몇 칼로리를 먹었는지와 같은 식단 인풋값보다 우선인 건 그 식단 평생 그렇게 먹을 수 있는지 여부이다. 네 번째, 덜 먹는 것보다 중요한 건 우선 제대로 먹어서 입이 안 터지게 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 탄단지 컨트롤보다 중요한 건 내 몸이 실제 필요로 하는 만큼의 탄단지를 균형 있게 먹는 것이다. 여섯 번째, 식단에 결핍을 주어 기초대사를 점점 낮추는 방식보다 제대로 먹고 운동을 함으로써 몸의 기능 향상을 통해 체지방을 터는 방식이 지속 가능한 좋은 방식이다. 일곱 번째, 오직 칼로리 소모를 위해 의무적으로 하는 운동은 예외 없이 한계가 온다. 여덟 번째, 운동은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라 체력과 기능, 그리고 멘탈을 성장시킨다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아홉 번째, 단위 시간 칼로리 소모가 높은 운동 종류보다 중요한 건 내 스스로 재밌어서 내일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지 여부이다. 열 번째, 하루에 운동을 몇 시간 했는가 보다 중요한 건 운동을 얼마나 집중도 높게 했느냐이다. 11번째, 매 운동 과부하를 목표로 몸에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과 힘듦을 부여하는 게 운동 효과를 잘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다. 12번째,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 에너지 방전을 야기하는 운동이 아닌 좋은 에너지와 높은 텐션을 주는 수준의 운동을 꾸준히 했을 때 해가 갈수록 몸은 탄탄해지며 인바디상의 수치들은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된다. 13번째, 바디 프로필과 같이 속도전의 단기 다이어트로 체지방을 뺀 몸 상태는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근육이 드러난 상태이다. 즉, 근육을 새롭게 만든 게 아니다. 14번째, 닭고야 같은 초절식 식단과 1, 2, 3회 전의 고강도 운동으로 빠르게 만들어낸 체중과 몸 상태를 유지하려면 이때 했던 방식을 계속 해나가야만 지속이 가능하다.
15번째, 다이어트 시작과 동시에 통제된 환경에서 속도감 있게 달려나가는 단기 다이어트는 예외 없이 항상 요요를 동반한다. 16번째, 체지방을 극도로 감량하는 바디 프로필을 찍어본 경험이 있다면 촬영 당일 눈바디에 미련을 두고 가기보다는 내 체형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후 약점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운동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다. 이 방식이 체중이나 식단 강박에 갇히지 않고 몸을 멋지게 성장하는 방향으로 만드는 유일한 길이다. 17번째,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을 수 없는 음식을 구분하여 본능과 식욕의 한계를 설정하거나 내 기초대사량 수준으로 섭취 칼로리를 제한하는 방식은 지속가능한 멋진 몸을 만드는데 지름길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돌아가는 길이다. 18번째, 나에게 만족감을 주는 식품의 종류를 끊임없이 발굴하고 파악해 나가는 건 남이 답해줄 수 없다. 오직 나밖에 할 수 없는 끝이 없는 숙제이자 과정이다. 남을 따라하지 말자. 19번째, 몸은 기계가 아니어서 단순 인풋 연산으로 만들어지는 아웃풋이 아니다. 단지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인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몸이 선물처럼 완성되는 게 아니다. 내가 원하는 몸은 만드는 과정에서의 나의 감정, 만족도가 매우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만족도와 내 감정 상태를 무시하고 수학하듯 계산하는 방식은 매우 위험하다. 어떤 형태로든 터지게 된다. 결론적으로 밸런스가 중요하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19가지의 포인트들을 매일 곱씹으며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머라클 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